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퍼터 중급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오늘은 퍼터 중급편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번 주에 올려드린 초급편 잘 보셨나요? 이제 초급편을 보면은 기본적인 내가 움직이는 스트로크와 이제 클럽과 퍼터와 내 몸의 이 밸런스, 그런 거를 좀 잘 알려드리는 느낌, 그리고 공을 어떤 식으로 쳐야 되는지에 대해서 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제 퍼터를 어떻게 연습을 하고 치는 방법에 대해서 초급을 설명드렸다면, 중급부터는 이제 라이 보는 법, 그리고 초급보다는 어떻게 좀 더 효율적으로, 좀 더 효과적으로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게 라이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좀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가 이제 세컨을 하고 그린에 올라가지 않았을 때 어프로치를 하고 그린 쪽으로 점점 가까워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프로치를 하고 그린에 올라갔을 때 일단은 첫 번째로 그린에 가까워지게 되면 크게 보시는 거예요. 그린의 라이를. 그러니까 올라가기 전에 보는 거죠. 핀이 있고 넓게 보게 되면 어느 정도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올라가기 전에 핀 주변, 그 다음에 내 공과 그 핀 사이의 라이를 좀 봐주시고, 자, 공이 여기에 있고 홀컵이 저쪽에 있다라고 치면은 내 공 여기 보이죠? 내 공 뒤에서, 지금 이제 좀 공간이 좁아서 이렇게 했는데 이쪽 뒤에서 저 홀컵 쪽으로 라이를 보는 거예요. 근데 반드시 이렇게 앉아서 보는 이유는 낮게 봐야 지면의 이 높낮이를 좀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낮게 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뒤에서, 공 뒤에서 한번 보고 반대쪽에서 한번 다시 보는 이유가 있는데, 반대쪽에서 봐야 내가 체크한 것을, 내가 만약에 우측이 높았는데 뒤에서 봤을 때 반대쪽에서 봤을 때 한 번 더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과 홀컵 반대쪽에서 보는 그쪽에서는 좌우 높낮이를 확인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좌우 높낮이. 그리고 이제 선수들 <clears throat> 중계 보면은 홀컵이고 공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홀컵과 공을 바라본 상태에서 이렇게 낮춰서 보는, 확인하는 거를 좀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높낮이, 오르막이냐 내리막이냐를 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라이를 이제 체크할 때는 좀 넓게 봐주시는 게 좋아요. 넓게 해가지고 동서남북이라고 예를 들면은 이쪽에서 공 뒤에서 좌우의 높낮이를 확인을 하고, 이렇게 홀컵과 공을 바라본 상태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낮게 해서 이거는 오르막과 내리막을 체크한다라는 생각으로 해주시고, 다시 홀컵 반대편 가서는 내가 좌우 높낮이를 확인한 것이 정확한지 다시 체크하는 느낌으로, 그래서 이렇게 원으로 쭉 둘러가지고 다시 높낮이를 체크하는, 그렇게 해가지고 두 번씩은 체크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두 번씩 체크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딱 답은 아니어도 약간 예상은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퍼터를 라이를 계속 자꾸 봐줘야 하는 이유는, 근데 우리 아마추어 분들은 너무 캐디에 의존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캐디 분들이 놔주는 거. 그래서 내가 보지를 않기 때문에, 내가 라이를 보지 않고 공을 라이를 놓지 않기 때문에 좀 퍼터에 대해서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진짜 자기의 퍼터에 대한 의견이라든지 그런 게 좀 낮아지는 부분이 있는데, 반드시 본인들이 많이 체크를 하고 라이를 좀 자꾸 보려고 하면 볼수록 보이거든요. 자꾸 체크를 하고 파악을 하고 자꾸 보면서 느끼면서 그린도 걸어보면서 발로도 높낮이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막 다른 분들 치실 때, 동반자분들이 치실 때 내가 치는 라이를 자꾸 걸으면서 체크해보고 발로 느껴보고 눈으로 봐보고 요렇게 하셔야 정말 좋은 라이를 읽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이거 해서 진짜 좀 효과를 좀 봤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티가 이렇게 세워져 있죠. 티가 두 개가 여기 세워져 있어요. 그리고 스틱이 이런 식으로 지나가게끔 일직선으로 나와 있는데, 한 30cm 정도, 50cm 정도에다가 공을 하나 놓을 거예요. 티 있는 부분에다가 50cm 정도에다 공을 하나 놓고, 그 다음에 1m 정도에다가 공을 하나 정도 놓고, 그리고 이 티 간격은 공이 하나, 맨 처음에는 공이 하나 반 개 정도 지나갈 정도로 세팅을 해주시고요. 그러고 이 폭을 조금씩 줄일 거예요. 그래서 초급에서 알려드린 셋업을 해주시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신 상태에서 저 사이로 공이 통과할 수 있게 첫 번째 거 성공하셨다면 두 번째 것도 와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퍼터라는 게 연습을 하실 때도 뭔가 본인한테 pressure도 좀 주면서 집중도를 좀 높일 수 있게끔 연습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 폭을 조금씩 줄여보는 거예요. 공 하나 정도 통과할 수 있을 정도로 해가지고 50cm도 해보고 50cm가 성공을 했으면 1m 정도도 이렇게 무리 없이 티가 지나갈 때 쓰러진다면은 내가 아래쪽에 티가 맞았으면은 헤드가 조금 닫혀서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위쪽에 맞으면은 약간 열려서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요거를 저도 해봤지만 내가 pressure가 오고 뭔가 긴장을 했을 때 항상 열리는 사람이 있고 항상 땡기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어떤 상황에서 열리는지 닫히는지를 좀 알고 계시면은 그거를 좀 보상할 수 있는 길이 생기거든요. 연습할 때도 반드시 좀 열리는 거를 덜 열리게 할 수 있고 공을 좀 굴리는데 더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저도 지금 틈틈이 계속 연습을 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 이 방법으로 숏퍼팅도 좋아질 수 있고 또 롱퍼팅도 내가 공을 스타트하는 라이를 잘 만들어줄 수 있는 연습 방법이기 때문에 이 방법은 반드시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티를 지나가게. 처음에 하실 때는 티를 좀 공 하나 반 정도, 그 다음에 내가 좀 익숙해졌다 그러면 공 하나 조금 넓게 해서 지나갈 정도로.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는 숏퍼팅 같은 거 할 때 이제 공을 이렇게 두 개 두시고 하나의 공이 홀컵이라고 생각하시고, 아, 안 보이네. 요렇게 퍼터를 해보면은 한 1.5에서 2m 정도가 제일 어렵죠. 그리고 이 만약에 퍼터가 들어간다고 하면은 정말 모든 분들이 스코어가 되게 좀 안정적으로 좀 낮아질 수 있는 거리의 퍼터예요. 1에서 1.5, 뭐 2.5까지도 되겠죠. 그래서 셋업을 똑같이 해주시고, 홀컵보다는 작잖아요, 공이. 그래서 집중도도 훨씬 더 높아지실 거고, 저 공을 네, 안 맞았죠. 안 맞았는데 <laughs> 이거를 맞추려고 해야 돼요. 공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구슬치기 한다는 느낌으로 공이 공을 맞추게, 또 살짝 공 해놓고 한 1에서 1.5 정도 세팅 해놓고 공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공이 잘 안 맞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반드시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홀컵이 작게 세팅이 돼 있는 거잖아요. 지금 공 하나라는 것 자체가. 근데 이제 실제로 홀컵은 이 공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퍼터를 숏퍼팅 하는데 이제 뭐 pressure가 좀 덜 올 수도 있고, 이 연습 방법과 이 티 통과하는, 터널을 통과하는 두 가지 연습 방법을 하시면은 퍼터를 하시는데 좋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